와, 안녕하세요. 기분 좋은 주말입니다. 아, 이렇게 날씨 좋은 날 뭐하고 계세요? 우리 뭐 많은 분들이 들어와 주셨는데요. 저는 쇼호스트 최세희입니다. 아, 다 아시죠? 세희오까. 네. <laughs> 아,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. 제가 이렇게 딱 회사 오는데 날씨 보니까 이제는 빨리 놀러 가고 싶어요. 이제는 정말 봄이 온 것 같아요. 어느덧 한 삼월 중순이죠, 저희가 지금. 근데 진짜 삼월 중순 만에 찾은 봄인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저희랑 이렇게 함께 하시면서 조금 밖에 나가지 마시고요. 안에서 봄 기운을 좀 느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어디 놀러 안 가세요? 아, 지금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시는데 놀러 안 가세요? 오, 놀러 가고 싶어. 그죠? 어, 저희 집 남자들은 지금 다 롯데월드로 떠났어요. 이란! 아, 제가 저번 주에 무한도전 방송을 보다 보니까 봄을, <laughs> 좀 봄을 맞겠다고 특공대들이 막 돌아다니는 그 장면을 보고, 아, 무궁화에서도 이제는 좀 봄 특공대가 나서서 봄을 막아야 되지 않을까? 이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아요. 어, 진짜. 봄 때문에 지금 손님 한 분 들어오셨네요. 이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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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 오늘 봄 기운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코지스팟과 함께 할 거예요. 어, 손님 투도 들어오셨네요. 손님 투, 손님 원 여러분들, 또 우리 연기파 배우님께서는 봄인데 어디 안 가세요? 주말에? 놀러 가야죠. 어, 놀러 가고 싶어요. 놀러 가자고요. 자, 코지스팟 브레통과 함께 하실 텐데요. 어디서 많이 본 디자인 아니에요? 약간, 그쵸? 맞아요. 딩동댕 해군! 해군들이, 해군들 유니폼에서 나왔던 디자인인데, 우리가 천팔백칠십일 년도에 그때 해군의 유니폼으로 선택이 돼서 유명해졌던 이 스트라이프 패션이 신발에까지. 그래서 더 독특하면서도 좀 깜찍한 신발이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희가 총 육 종이고요. 여러분들께서 하나하나 다 짚어드릴 텐데 육 종의 가운데 이 줄무늬. 어, 근데 카메라상은 잘 안 보여요. 그쵸? 그래서 제가 디테일을 하나하나 보여드릴 텐데 우선 맨 위에 있는 그레이부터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쭉쭉 당겨주세요. 왜 예전에는 예전 영화들 보면은 죄수복에 많이 들어가 있던 스프라이트 패션이잖아요. 그래서 죄수들 느낌이어서 예전에는 좀, 어?
뭐야? 그랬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신발에도 귀엽게 들어가 있어요. 이 그레이 컬러랑 화이트 컬러가 잘 조화가 잘 돼서 신발에 좀 세련미랑 독특함을 더 표현되게 하는 신발인 것 같아요. 딱 옆으로 보시면요. 정말 이 신발 제가 오늘 사실은 저는 처음 봤어요. 이 신발을 코지스팟 신발을 처음 봤는데 신발이 너무 예뻐서 혼자 어, 이 신발 하나 사야 될까? 살까 말까 이런 생각을 지금 막 계속 하고 있어요. 제가 방송을 하는 중에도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옆에도 이렇게 동그란 무늬로 실을, 실을, 실이래, 운동화 끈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 그래서 총 공간이 다섯 개, 다섯 개의 공간으로 나눠져 있고요. 그래서 좀 다른 스니커즈보다 신발 끈이 두툼해서 더 아기자기하면서 귀여움을 나타내 줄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딱 보니까 옆에 보니까 또 이 두 버튼이 저는 <laughs> 약간 돼지코 모양이지 않아요? 음, 저는 그래서 좀 더 귀여웠던 것 같아요. 또 앞에를 보니까 하트 모양의 앞코가 이렇게 귀엽게 달려있죠. 보통 이 앞코에는 그냥 둥그렇게 되어 있거나 아니면 V로 되어 있잖아요. 근데 이 코지스팟 같은 경우는 좀 독특하게 하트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발볼이 넓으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 하트 모양 때문에 발이 조금 작아 보이고 통통해 보이는 그런 효과를 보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. 여기 밑바닥을 보면요. 원래는 신발들 자체가 봉, 이 봉제선이라고 하죠. 이 선 처리가 그렇게 깔끔하게 떨어지지 않아요. 마치 좀 실내화 같은 느낌이 드는데 코지스팟 같은 경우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고 천과 이 밑창이 만났을 때 부드러운 조화를 저는 한 번 더 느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디코, 디코 부분이